에? 뭐가 다쳤다고요? 아니, 이 동네는 소리를 안 지르면 말을 못하나? 아니, 너가 계속 반말하는 거는 그래, 나도 반말해도 된다는 뜻으로 알게. 그리고 신문사들이 붙어 있어도 신문을 그냥 돌리는 건 그냥 사회의 암묵적인 합의야. 자, 이제 좀 천천히 좀 얘기해봐. 뭐가 다쳤다고? 저 짝퉁 동상 얘기하는 거야? 벨기에 브뤼셀에 있는 저거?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네 주장은 이 종이로 만든 이 신문이 저 쇠로 만든 동상을 부셨다는 얘기. 아니, 상식적으로 신문에 부서질 정도면 이미 금이 가 있었단 얘긴데 그래, 내가 어디까지 배상할까? 어? 아니, 그럼 뭐. 야! 야, 야, 야! 뭐 어쩌라고.